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3일 금요일 교차로 유튜브 뉴스 첫 소식입니다. 알렉스 일리노이 주 국무장관은 12일 목요일 일리노이 주 전역의 DMV 지점에서 비접촉식 결제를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DMV의 고객 편의를 개선하고 현대화를 추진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이제 일리노이 주민들은 애플페이, 구글페이, 삼성페이와 같은 디지털 지갑을 통해서 주 전역에 150개 DMV 지점과 국무부 사업 서비스의 색인 부서에서 지불할 수 있습니다. 지아눌리아스 국무장관은 디지털 지갑 결제 도입은 DMV에서의 고객 경험을 혁신적으로 개선하려는 의지를 반영한 것이라면서 주민들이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국민 절반 이상이 일상적인 구매에 비접촉식 결제를 사용하고 있으며 이러한 방식은 팬데믹 동안 익숙해졌을 뿐만 아니라 보안성이 더 강화된 덕분에 더욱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근거리 무선 통신 기술은 종단 간의 암호화를 사용해서 사기를 방지하고 기존 신용카드의 마그네틱 스트립이나 칩 사용보다 더 안전한 결제 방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아눌리아스 장관은 일리노이 주민들은 DMV에서 결제 시에 개인정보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다면서 비접촉식 결제는 보안성과 처리 속도가 뛰어나서 정보 도난의 위험을 줄여준다고 말했습니다. 시카고 한인문화원은 복합 문화공연장 비스코홀의 개관을 맞아서 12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오는 14일 토요일 오후 2시에 개관식을 갖는 비스코홀은 총금액 420만 달러, 공사기간 5년의 시카고 한인사회 최대 프로젝트의 대장정을 마치게 됩니다. 비스코홀은 최대 400석, 연회장 세팅 시 250석까지 가능한 다목적 문화공간으로 블루소노 이경훈 대표 엔지니어의 주도하에 무대 전면에 초대형 LED와 최신식 음향 및 조명 시설을 갖추고 주최 측의 행사 규모 및 형태에 맞는 다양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에게 질 높은 공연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문화원은 또한 비스코홀을 중심으로 실내와 실외 공간을 원활하게 통합해서 연결해서 마당, 부산정, 전시관 등을 통해서 한국 특유의 아늑함과 편안한 소통의 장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문화원 측은 방문객들의 편의를 위해서 180여 개의 전용 주차 공간을 마련해 놓고 있으며 유사시 바로 인접한 내셔널 루이스 대학교와 그레이스 교회 구역이 공유 가능하도록 협조를 구해서 최대 380여 주차 구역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한편 문화회관은 비스코홀 개관식을 기점으로 공식적으로 기존 시카고 한인 문화회관에서 새로운 이름인 시카고 한인 문화원으로 거듭나게 되며 이에 맞는 새 로고도 사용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김윤태 문화원 회장은 단순히 한인 커뮤니티의 모임 장소의 개념을 넘어서 한국 문화의 전파 등 광범위한 퍼포먼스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어린이재단 시카고 지부가 주최한 2024 지구촌 불우아동 돕기 골프대회가 지난 11일 버팔로 그로브의 알보리텀 골프클럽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골프대회는 전 세계적으로 자연재해, 전쟁, 가난 등으로 인해서 굶주림과 고통을 겪고 있는 불우 아동들을 돕기 위한 기금 마련을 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오후 12시 30분에 샷건 방식으로 진행된 대회에는 100여 명의 후원자와 참가자들이 모여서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회 후에는 나일스에 위치한 바베큐 가든에서 저녁 식사와 함께 시상식이 열렸으며 참가자들에게 푸짐한 상품도 증정됐습니다. 시카고 지부 측은 이번 대회를 통해서 3만 3천 달러의 모금액이 마련됐으며 이 기금이 불우 아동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를 표했습니다. 유기정 회장은 이번 골프대회를 통해서 많은 후원자들과 함께 지구촌의 어려운 아이들을 돕기 위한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게 돼서 기쁘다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인 지원과 나눔을 통해서 더 많은 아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H마트가 추석을 앞두고 전북특별자치도의 농수산식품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서 전북특별자치도 우수농산물 특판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특판전은 9월 13일부터 9월 26일까지 일리노이 지역 H마트 전 매장에서 진행됩니다. 행사 기간 동안 전북특별자치도에서 엄선된 다양한 제품들이 특별한 가격에 판매됩니다. 행사 상품으로는 사남매 시골 청국장, 초록수담 섬진강 다슬기 맑은국, 다해식품 새우추젓 등 전북 지역의 신선하고 건강한 농수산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북 농수산물의 우수한 품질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이번 특판전은 건강한 식재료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판전 관련 문의는 가까운 H마트 매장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시카고 한인 제1감리교회는 지난 8일 오후 4시 교회 설립 101주년을 기념하는 감사예배, 신령직 임직식을 성대하게 거행했습니다. 일부 예배는 김광태 담임 목사의 인도로 시작돼서 손태원 감리사가 바벨론 선교사란 제목으로 은혜로운 설교를 전했습니다. 이날 예배를 통해서 교회 설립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진 2부 임직식에서는 새로 임명된 집사와 권사들에게 임명장을 수여하고 명예장로 및 시무장로들에게는 안수 및 임직패를 전달했습니다. 임직식 이후에는 기념물 봉헌, 권면, 축사, 답사, 그리고 축조로 색소폰 연주가 이어져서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켰습니다. 모든 순서는 김광태 목사의 축도로 마무리되었으며 참석자들은 감사와 기쁨의 마음으로 함께했습니다. 임직자 명단은 화면과 같습니다.
미 중서부 한국학교협의회는 오는 9월 27일 금요일 시카고 한인문화원 비스코홀에서 청소년을 위한 미주 한인사 출판 기념회를 개최합니다. 이 행사는 지난 2021년 일리노이주에서 아시아계 미국인의 역사를 공립학교에서 의무적으로 가르치는 법안 통과를 기념하면서 한국학교 선생님들이 2년간 연구와 집필을 거쳐서 발행한 교재 출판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교재는 한국의 미국인 공동체 역사를 청소년들에게 가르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출판 기념회에서는 교재에 담긴 내용에 대한 발표와 함께 학부모, 교사, 학생, 교수, 커뮤니티 멤버들로 구성된 패널 토론도 진행되며 책에 대한 공동체 내의 다양한 시각과 인식을 공유하는 자리가 될 예정입니다. 또한 출판 기념회 자리에서는 한정된 수량의 책과 기념 티셔츠를 판매할 계획이며 지난 4월 청소년 역사 컨퍼런스에 참여한 중고생들의 영상도 상영될 예정입니다. 행사는 한국어 영어로 진행되며 문의사항은 미 중서부 한국학교협의회 이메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후에 교차로 유튜브 뉴스 이어드립니다. LIV 골프 투어의 2024년 개인 챔피언십이 이번 주말 남서쪽 교에 위치한 볼링브룩 골프클럽에서 열립니다. 금요일 13일부터 15일 일요일까지 사흘간 열리는 2024 LIV 골프 개인 챔피언십에서는 세계적인 골프 선수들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특히 존 탐과 호아인 니만이 2024년 개인 챔피언십 우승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브룩스 켑카, 카메론 스미스, 브라이슨 디셈보, 더스틴 존슨, 필 미켈슨 등 유명 선수들이 이번 대회에 참가해서 팀 시드 배정과 순위를 놓고 경쟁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세르히오 가르시아, 루이 우스트이즌 등 여러 메이저 대회 우승자들이 함께 출전합니다. 2022년에 출범한 LIV 골프 투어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국부 펀드가 후원하는 프로 골프 투어로 기존의 PGA 투어와는 차별화된 형식과 막대한 상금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LIV라는 이름은 로마 숫자 54에서 유래한 것으로 54홀 경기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골프 토너먼트는 72홀로 진행되지만 LIV 투어는 54홀, 사흘간 18홀씩 경기 방식을 채택해서 더 빠르게 대회를 진행하며 파격적인 상금으로 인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시카고의 유명 핫도그 가게인 위너서클이 정치적 논란에 다시 한번 휘말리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이 그 중심에 섰습니다. 트럼프는 지난 화요일 대선 토론에서 오하이오주에 거주하는 아이티 이민자들이 애완동물을 납치해서 먹는다는 근거 없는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그는 오하이오주 스프링필드를 언급하며 이민자들이 해당 지역을 점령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그들은 개를 먹고 고양이를 먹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와 함께 토론에 참여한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은 트럼프의 발언을 극단적이라면서 강하게 비판했고 시 당국 또한 트럼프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고 즉각 반박했습니다. 다음 날 위너서클은 트럼프의 발언을 조롱하는 표지판을 가게 앞에 내걸었습니다. 표지판에는 이민자들이 우리 개를 먹는다라는 문구와 함께 스페인어로 핫도그를 좋아하세요? 여기로 오세요. 고양이는 안 돼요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으며 대선 토론이라는 해시태그도 추가됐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은 공화당 인사들의 주장과 연관돼 있습니다. 오하이오 상원의원 J.D. 밴스는 소셜미디어에서 아이티 이민자들이 반려동물을 납치한다는 문의를 받았다고 주장했지만 나중에 이 소문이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고 인정했습니다. 시 당국은 트럼프와 그의 지지자들이 흑인과 갈색 인종 이민자들에 대한 인종적 고정관념을 확산시키고 있으며 이 주장에는 신뢰할 만한 증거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과거에도 아이티와 아프리카 국가들을 비하하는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킨 바 있으며 이번 2024년 대선 캠페인에서도 불법 이민 문제를 주요 이슈로 삼고 있습니다. 멕시칸 그릴 맛집 치폴레가 고객들의 뜨거운 요청에 힘입어서 인기 메뉴인 훈제 브리스켓을 한정 기간 동안 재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치폴레는 미국 내 모든 매장에서 무료 배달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치폴레 훈제 브리스켓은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훈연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던 메뉴로 오는 9월 12일부터 29일까지 다시 선보입니다. 이번 재출시는 고객들의 꾸준한 요청에 대한 치폴레 응답으로 훈제 브리스켓을 다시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치폴레는 재출시를 기념하면서 9월 12일부터 29일까지 미국과 캐나다에서 치폴레 웹사이트나 앱을 통해서 훈제 브리스켓 메뉴를 주문하는 모든 고객들에게 배달료 무료 혜택을 제공합니다. 훈제 브리스켓은 평평한 그릴에 구운 후에 훈제 세라노 칠리 페퍼와 치폴레 칠리 페퍼 등 다양한 향신료로 양념돼서 부드럽게 찢어 브리스켓 소스와 함께 제공되면서 더욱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 치폴레는 미국 전역에 2,000개 이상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시카고 지역에서도 다수의 매장이 있어서 시카고 지역 주민들도 이번 한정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한 여성이 맥도날드에서 구입한 빅맥 햄버거에서 구더기를 발견해 충격을 받았다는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데일리 메일은 10일 화요일 맥도날드의 한 지점에서 햄버거를 먹던 중에 구더기를 발견한 틱토커의 사연을 보도했습니다. 영상에서 해당 여성은 햄버거를 먹은 직후 복통을 호소했고 이후에 햄버거를 열어보니 그 안에서 꿈틀거리는 구더기를 발견했습니다. 여성은 한입 베어문 햄버거 패티 위에 구더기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며 당시의 역겨움을 토로했습니다.
여성은 처음엔 10마리 정도 있었지만 모두 햄버거 속으로 들어갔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햄버거를 먹은 후에 지속적인 복통을 겪었고 체중이 6파운드가량 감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매년 약 4,800만 명이 식중독에 걸리며 이 중 약 3,000명이 병원에 입원하는 심각한 상황을 겪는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보내드린 교차로 유튜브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